임실군 청웅면의 토지 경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37061호이고 2번 물건입니다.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4월 8일입니다. 농지 1517평입니다. 감정가는 5,868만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2,875만원입니다. 위치를 보면 임실호국원에서 동측으로 1.5km 정도입니다. 주위에 민가도 없어 아주 한적한 위치입니다. 청웅면 옥석리 88-2번지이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5015제곱미터로 1517평입니다. 지적도상 맹지이나 서측으로 소폭의 비포장 농로로 출입합니다. 감정가는 5,868만원으로 평당 39,000원 정도입니다. 여기에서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가 4월 8일 진행되며 최저가는 2,875만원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보전관리지역에 속합니다. 지적동상이 도로가 없고 건축행위도 어렵습니다. 층층이 3단으로 만들어진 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아서 추천하는 물건이 아니라 워낙 저렴하니 농사지을 토지로 추천합니다. 감정가 5,868만원에서 2회 유찰되어 4월 8일 최저가 2,875만원으로 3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최저가는 평당 19,000원 정도네요.